나는 모른다 그래서 배운다. 우리는 살아가며 늘 무언가를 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옳고 그름의 기준까지도 마치 확실한 답을 손에 쥔 듯 믿곤 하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돌아보면 내가 알고 있다고 확신했던 것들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지혜란 내가 무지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서 비롯된다고. 그 말은 단순히 나는 모른다라는 고백이 아닙니다. 내가 붙잡고 있던 생각이 절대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겸손, 그리고 그 속에서 마음을 열어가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알고 싶어하고 알고 있다는 사실 속에서 안정을 찾습니다. 하지만 안다는 마음은 때때로 벽을 세웁니다. 내가 옳다고 믿는 순간 다른 가능성은 닫혀버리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 생겨나는 것이 집착이고 집착이 자라는 곳에는 괴로움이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반대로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남의 말에도 귀를 기울일 수 있고 세상이 지닌 수많은 빛깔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모름을 인정하면 겸손이 스며들고 그 겸손이 우리를 더 깊은 이해로 이끌어줍니다. 지혜는 머릿속 지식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태도에서 싹트는 것입니다. 시행착오와 실패, 작은 깨달음들이 쌓여 우리를 조금씩 빚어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나는 여전히 모르는 것이 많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따뜻하게 합니다. 참된 지혜란 완벽히 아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름을 인정하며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하려는 마음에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무지를 깨닫는 순간 우리 앞에는 비로소 넓고 깊은 지혜의 길이 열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